네, 자 반갑습니다. 오늘은 데스포르치의 어, 상루이스 케이티 삼을 리뷰해 볼 거고요. 어, 모델명은 DS 이공사오인 것 같고 사이즈는 이백오십오입니다. 어, 슈퍼 스포츠를 <laughs> 통해서 구입을 했고요. 양말을 이렇게 감사하게 주셔서 받았습니다. 뭐 양말이 너무 많아서 사실 <laughs> 처치곤란인데 나중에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데스포르치에 대한 <laughs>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유튜브 내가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? 레플리카룸 유튜브 <laughs> 시작할 때 거의 초창기 때 데스포르치의 캄피나스를 제가 리뷰했던 적이 있어요. 그때는 아마 제가 사이즈를 어, 이렇게 딱 맞게 신지 않을 때였고, 어, 그때 캄피나스 사이즈도 이백육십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런데 어, 그때도 편하게 생각했어요. 근데 점점 이제 여러 가지 축구화 신고 사이즈에 대한 거를 조금 생각해 보면서 확실히 사이즈는 딱 맞게 신어야 되는구나 라는 이제 그 개념이 저한테 확립이 됐죠. 그리고 그런 와중에 캄피나스가 사실 그게 안쪽에 뒤꿈치 쪽이 터져가지고 거의 안 신기도 했고, 나중에 신으면서 사이즈가 아, 이게 좀 크구나, 이백육십 사이즈는. 그래서 제 신발을 아마 버렸던 것 같은데 과감하게. 그러고 나서 이제 테사라이트라든지 어, 캄피나스의 별주 모델들을 신어보긴 했어요. 어, 그렇지만 제 돈을 <laughs> 사고 데스포르치의 모델을 산 건 이게, 이게 두 번째입니다. 그래서 그렇고, 일단 사이즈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오른쪽 신고 있는 건데 발가락이 지금 여기가 거의 안 남을 정도로 이렇게 딱 맞아요. 이렇게 지금 축구화를 신고 있는 상태고, 이렇게 신었을 때 그 어떤 터프화보다 이 데스포르치의 어, 그 신발의 라스트와 핏은 아, 나한테 진짜 잘 맞는구나. 그래서 저는 사실 아식스 씨쓰리나 어, 아슬레타의 에이 공공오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 두 제품은 뭐 누누이 말하지만 범용성이 높아요. 범용성이. 그러니까 누구나 신었을 때 이 그 한국 사회에서 웬만한 사람들이라면 이 볼이 편하고 불편함이 없구나라는 그런 느낌 모델이기 때문에, 제가 그런 거 신었을 때는 좀 앞에가 놀고 핏을 잡아준다는 느낌이 덜해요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, 확실히 데스포르치 이 축, 이, 그러니까 풋살화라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터프화라고 말하기에는 여러 가지의 신발의 컨셉이나 실제 찼을 때 그런 느낌들이 전혀 우리가 생각하는 아스트로터프라는 뭐 지금 보시는 인조잔디에 쓰는 큰 축구를 하는 용도에는 사실상 완벽하게 맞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신발 같, 이 풋살화 같은 경우 느끼는 게 뭐냐면, 잘 만들어졌는데 어, 뭔가 좀 이상해. <laughs> 이게, 이게 저의 그 감상이에요. 잘 만들었는데 뭔가 이상하고, 나한테 잘 맞지만 이걸 신고 큰 축구 경기를 해서 플레이를 하려면 공을 찰 때 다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뭐지? 험멜에, 아, 이름이 <laughs> 생각이 안 났다 갑자기. 어, 그 터프화라든지 뭐 나이키, 아디다스 다른 터프화들보다 더 세심하게 공을 컨트롤 해야 돼요. 그거는 아무래도 신발이 가지고 있는 디자인의 특성이 그 공을 차는 데 있어서, 그러니까 이런 축구 공을 차는 데 있어서의 그런 임팩트를 가하거나 터치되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막 간결하게 완벽하게 맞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신발을 사면 이 안에 인솔이 이렇게 오는데, 인솔이 보이시나요? 가운데 이렇게 움푹 올라가 있고, 이 중간에 있는 이 미, 뭐지? 쿠션이 너무 좀 두꺼워요. 거기다가 또 추가 cushioning까지 있어. 이게 인솔이 너무 과하다 보니까 신발하고 발에서 이 신는 밀착감이 조금 저는 떨어져 가지고 맨 처음에는 그냥 인솔을 빼고 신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인솔을 빼고 신으면 더 넓어지고 확실히 편해요. 근데 발바닥하고 내 발 사이에 그 알 수 없는 공간이 뜨면서 밀착감이 또 완벽, 부족, 완벽하지 않아요. 그래서 결국 선택한 게, 어, 예, 이 스트라이커, 비엠지 스트라이커를 했을 때 이제 완벽하게 딱 맞아 떨어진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에 밑창에는 포론이라고 돼 있죠. 그리고 포론이 깔려 있는 게 이렇게 눌러보면 실제로는 진짜 거의 요 정도 두께의 포론이 얇게 cushioning처럼 깔려 있어요. 그래서 이 cushioning이 얇게 깔려 있고 밑에는 딱딱한 이제 플랫한 그 보드, 보드라기보다 제가 볼 때 이 midsole 자체가 깔려 있는 것 같은데, 그 부분이 어, 너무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이거 깔창 없이 신었을 때 약간 좀 어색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신고 있는, 가지고 있는 이렇게 플랫한 비엠제트 인솔을 꼈을 때 훨씬 더 잘 맞는다. 그 부분이고, 그래서 그 안에 인솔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저한테 맞게 좀 customize를 한 편입니다. 결국에는 사이즈를 조정하고 좀 더 핏하게 하는 방법은 이 인솔이거나 아니면 양말에 대한 두께를 이렇게 조절하거나 양말에 대한 두께를 조절하거나 아니면은 마지막으로 뭐 보호대를 추가로 착용해 가지고 결국엔 두께를 더 타이트하게 만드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한 거고, 이 midsole은, midsole은 그 안쪽에 얇은 게 있잖아요. 나머지는 이 발가락 앞부분을 빼놓고는 여기 강성이 엄청 강해요. 이쪽은 진짜 강성이 강한 편에 속해서 이 부분이 되게 플랫하고 딱딱한 편에 속합니다. 웬만한 이거랑 비슷한 강성의 플랫한 거는 아디다스 프레데터 라인의 그 티에프와 그 midsole하고 outsole이 가장 비슷한 것 같고, 여기까지는 이제 이거 full length라고 봐야 될지 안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이것까지 하면 거의 full length라고 보긴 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이쪽 midsole의 폼이 있고, 이 outsole의 그립력은 누군가 말했죠, 과그립에 가깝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되게 클래식하고 뭐 그립이 없어 보일 것처럼 느껴지는데 생각 이상으로 이 그립이 엄청나게 과그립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걸 신고 용산에 갔을 땐가? 생각보다 공이 자꾸 씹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잔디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그 그립이 이게 과그립이 발생하면 좀 씹혀가지고 그때 고생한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outsole이나 midsole은 이런 설계를 가지고 있고, 어, <laughs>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, 사실 티에프화가 쓰이는 어떤 버전과 그 구조적인 소재와 뭐 여러 가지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 앞부분에 대한 이 라운드에 대한 이 부분에 지금 요 부분의 디자인이랑 이렇게 볼락 솟아 있는 부분의 이 부분들이 굉장히 공을 차는 데 있어서의 터치를 신경 써서 하지 않으면 먼저 여기에 닿아서 개입을 해요. 어, 그래서 이 부분이 실제로 제가 오늘 이 앞꿈치로 하는 토킥을 연습해 보면서 느낀 게, 아, 이건 풋살에서처럼 토킥을 구성하는 그런 구성의 디자인이고 발가락 앞쪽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또 손쉽게 쓰기 위한 디자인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써보니까 임팩트를 <laughs> 가할 때마다 진짜 정확하게 잘 되시는 거예요. 앞으로 패스도 토킥 패스를 할 때도 진짜 쫙쫙 잘 나가고, 그래서 좀 당황했는데 여러모로 이런 이제 둔탁하고 투박한 구성들이 이쪽 면적에 대한 접촉을 실질적으로 게임 플레이에 사용할 수 있는 버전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진짜 반발력이 좋고 탄력이 좋은 일반 축구공에 대한 게 아니라 조금 더 튀지 않고 사이즈가 작은 풋살공에 맞는 게 아니라는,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만 해봐요. 왜냐면 풋살공을 사용해가지고 풋살을 그렇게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. 어, 그런데 그 부분이 확실히 참 남다르게 좋고, 무엇보다 처음 신으면 이 앞쪽에 있는 이 모양의 라운드 되어 있는 부분들이 되게 빡빡해요. 실질적으로 캥거루 가죽을 쓰인 부분은 여기에만 쓰였어요. 여기 보시는 이 아, 아웃라인에 되어 있는 이런 이 지금 테두리들은 다 인조 가죽이에요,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여기에 인조 가죽을 쓴 이유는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흔히 말했을 때 천연 가죽이 늘어난다는 부분에 있잖아요. 그 느낌에 이쪽 부분에 대한 천에 대한 텐션 자체를 이걸로 감싸주면서 홀드해 준다는 느낌이 너무 명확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구조적으로 한 층을 올려놓고 여기 발가락에 이렇게 라운드 된 디자인을 선택함으로써 이 발가락 여기를 신으면서 좀, 좀 편해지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한 핏은 그대로 유지한 채 혹시 우리가 말한 스티치를 해서 보완한다는 <laughs> 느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그냥 그거예요. 그 철제나 뭘 이렇게 지지대를 더 대가지고 여기가 늘어나지 그냥 막아버리는 느낌이야. <laughs> 그래서 그런 느낌의 신발입니다. 또 웃긴 게 <laughs> 이거는 좀 디자인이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그래서 이상하면서도 괜찮은 신발을 표현하는 게 이 앞부분에 이 그 텅이 앞에 보면 여기가 전부 다 까만색이 메쉬거든요. 근데 안쪽은 패딩이 엄청 두툼하고 다 스웨이드 소재여서 뭐가 바깥 안에 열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갈 여유가 없어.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지? 싶은 느낌이 너무 들어요. 근데 왜냐면 여기 열기, 열기를 차는 소재고 여기는 열기를 빼는 소재라서 무게를 줄이려고 했나? 라면 그나마 이제 감안해 볼 수가 있는데, 그게 아니고서는 너무 좀 쓰잘데기 없다. 왜 그렇게 느끼냐면 여기 보고 있는 바깥에 이 지금 메쉬 부분에 대한 소재를 이렇게 중간에 쓴 거는 또 무게도 줄이고 열기도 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부분은 앞뒤가 너무 다른 거야. <laughs> 여기 똑같이 돼 있는데. 그래서 이게 딱 이상하고, 이 두, 이게 진짜 두껍거든요, 텅이. 텅이 두꺼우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지금 신발을 이렇게 신었을 때 문제가 뭐냐면 이 텅이 두꺼워 가지고 끈을 여기까지 못 올려요. 그래서 아마 이 진짜 딴 게 아니라 이 쌍루이스를 앞에를 조금만 남게 심잖아요. 그러면 여기가 제 생각에는 발목 부분이 놀아가지고 신발이 덜렁덜렁 거릴 거예요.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건 거의 발이 딱 맞아서 사실 끈을 풀고 신어도 앞, 앞 발가락이랑 뒤꿈치는 그냥 딱 맞아요. 그래서 신발이 벗겨지지 않을 정도야. 너무 딱 맞아서. 그래서 이 부분이 텅이 잘못 만들어졌어, 제가 봤을 때. 그래가지고 여기 끈에 대한 이 끈도 짧아요. 그래가지고 다 들어가지도 않고 홀드감이 떨어질 수 있는 소재가 분명하다. 근데 여기 끈을 만약 묶게 되면 홀드감에 대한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여튼 이 텅하고 신발 이 지금 shoelace의 구조 자체라든지 디자인이랑 소재 자체가 쓰인 게 너무 이상해요. 그러니까 신발을 신었을 때 착화감 편하게 느낄 만한 요소가 아니라는 부분이 이게 진짜 되게 이상한 부분이고, 만약 실제 신어봐서 필드에서 좀 뛰지 않고 매장에서 이거 신어보고 느낀다면 제 생각에는 많이 구매를 안 할 직접적인 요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에서 그게 남았나?
이게 일본에 사게 된 것도 이제 데스포르치 풋살화가 없으니까 하나를 가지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캄피나스하고 테사라이트 다 신어봤지. 근데 그 뭐냐 이거 쌍루이스를 안 신어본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아 그럼 이거 사야겠다 했는데 맨 처음에 키시샵에 들어가서 제품의 가격을 봤는데 십만 얼마였더나? 십일만 원대였나? 했는데 슈퍼스포츠에 가보니까 뭐 이것저것 다 하더라도 슈퍼스포츠가 더 싼 거야. 그래서 슈퍼스포츠에서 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일본 시장 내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전체적인 요 텅하고의 이 발목 부분의 shoelace 전체적인 디자인 때문에 신어봤을 때 많이 안 팔렸던 요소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짐작만 해요. 그래서 그런 신발이고, 근데 이게 또 장점은 있어요. 웃긴 게 이게 텅이 두껍고 하니까 진짜 고-, 여기로 공을 맞아서 공 찰 땐 하나도 안 아파. 그리고 공이 여기로 찰 때마다 아픈 게 없으니까 내가 되게 잘 차진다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느낌이고, 어, 데스포르치의 이 신발을 제가 신으면서 저한테는 가장 좋은 핏이, 이 발에 잘 맞는 신발이고, 여러 가지 라스트 모양이 다른 것보다 너무 잘 맞는 거는 진짜 이렇게 너무 타이트하게 신고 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나 제가 축구화나 풋살을 신을 때 이 안쪽에 공간이 너무 많이 나누면서 여기에 그 뭐지? 피팅감을 좀 줘야 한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피팅감을 여기를 만들어주는 부분이 아, 제 발하고 거의 완벽하게 맞아 떨어져요. 그러니까 딴 이게 뭐지? 터프화나 풋살화나 축구화를 신어서 이 느낌을 느끼기는 좀 어려워요. 물론 아슬레타의, 어, 티 세븐 엠지도 굉장히 좋지만 핏감 자체는 이게 더 훨씬 좋아요, 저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 풋살화를 신으면서 큰 플레이를 할 때는 말 그대로 여기에 터치되는 디자인적인 구조적인 뭐 부분이 너무 개입이 많이 되기 때문에 다른 이 깎여져 있는 그 우리가 말하는 터프화나 축구화보다 그 부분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킥을 할 때 미스가 많이 <laughs> 나는 것 같긴 해요. 안 그래도 패스를 잘 못하긴 하지만 그런 부분 요소고, 반대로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는 부분의 구조적인 부분이 제가 엄지발가락이 좀 많이 튀어나온 편이거든요, 위로. 근데 여기가 라운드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 공간이 다른 풋살화나 축구화에 비해서 여기가 되게 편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그 부분이 되게 편한 부분으로 느껴지고, 어, 데스포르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되게 낮고 좁고 타이트해요. 그래서 아마 데스포르치를 신고서 시도하시는 분 중에 약간 크게 신으시는 분들, 그러니까 보통 여기 뭘 남겨서 오 밀리미터에서 신으시는 분들에 대한 피드백은 아마 이 부분에 대한 디자인적인 요소가 본인하고 안 맞을 시에 그런 선택을 하는 것 같고, 옛날에 저 또한 이 초창기에 데스포르치 캠피나스 영상을 찍어서 저 또한, 저 또한 오 밀리미터를 크게 신었음에도 어? 그래도 발을 잘 잡으면 느꼈던 게 이 부분이 아마 더 슬림하고 타이트해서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 부분들이 내 발에 더 잘 맞는다, 딱 맞게 신었을 때. 그래서 저는 뭐 지금도 계속 데스포르치의 찬양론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공을 찰 때 이 데스포르치에 대한 전체적인 핏이나 라스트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쌍루이스가 캥거루 가죽이거든요. 이 부분만 제가 볼 때는 이 캥거루 가죽에 대한 확실한 장점은 신으면서의 내 발에 맞는 가죽의 성형과 확장이에요. 이 부분만 써서 이 부분에 대한 발에 대한, 어, 사용자와의 어느 정도의 그 길들여지면서 맞춰지는 과정을 제가 볼 때 데스포르치는 유도를 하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다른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는 거죠. 특히나 미즈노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천연 가죽 쓰면서 오히려 핏감을 전체 발을 앞에를 더 모아주고 이쪽을 더 슬림하게 만들면서 편안하게 만드는 거니까, 그런 과정에서 천연 가죽이 이제 발에 막 성형되는 거니까 그런 스타일인 거고. 어, 그래서 상루이스 이거를 신으면서 느꼈던 건 확실히 제 발에 잘 맞는 풋살하고, 이건 티에프알라고 불리기보단 여러 가지 구조적인 측면이나 공을 컨트롤하는 입장에서의 좀 더 신발이 투박하고 둔탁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살라 재팬이나 에이 공공오나 아식스의 씨쓰리를 신으신 분들은 데스포르치를 좋아할 만한 요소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 outsole의 이 그립이나 midsole의 높이에 대한 것도 이게 인도어 버전에서 풋살할 때 신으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, 저는 이 데스포르치의 모델들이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데스포르치를 사서 신으시는 분들은 이 신발에 가지고 있는 전체적인 제가 리뷰를 했던 부위의 느낌이나 특성을 좀 이해하고 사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거는 저한테 한정으로는 굉장히 신발이 좋지만, 어, 뭐 오 밀리미터 더 크게 신거나 아니면은 신발 자체에 대해서 내가 볼 컨트롤하는 큰 게임을 하는 상황에서의 터프화가 필요한 사람인데 데스포르치의 신발을 산다는 건 여러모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요소가 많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, 어, 데스포르치를 사서 되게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사이즈에 대한 거는 쌍루이스, 어, 캄피나스, 그리고 테사 라이트를 신었던 저로서는 원하고 내가 투까지 신어봤나? 원만 신어봤나? 원만 신어본 것 같은데? 그래서 느꼈던 거, 캄피나스의 별주 모델도 이백오십오가 신었지만 다 이백오십오를 신어요. 근데 신으면서의 각각의 차이를 조금씩 느끼시는 분들은 그 이 소재가 주는 피팅감의 변화 때문인지, 아니면 여기 앞부분에 이 지금 발등하고 발 여기를 잡아주는 그 너비를 잡아주는 부분의 그 핏감을 서로 다르게 느껴서인지 모르겠지만, 굳이 저는 세 모델 다 크게 갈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고 사이즈는 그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, 어, 데스포르치의 쌍루이스 케이티 쓰리 제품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